일반적인 한우 농가에서는 양질의 건초를 먹이려면 수입 건초를 써야 되는데 키로당 500원에서 한 900원까지 하거든요. 그래서 많이 먹이기가 굉장히 부담스럽습니다. 하지만 국내산 양질의 주사를 먹인다면 키로당 한 200, 300원이면 구입을 할 수 있기에 생산비를 굉장히 많이 줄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기존에 있는 이탈리안 라이그라스 품종보다 생산성도 높고 잎도 두꺼워서 이제 논 적응성도 좋고 수확 시기적으로도 벼 생산에 적합할 것 같아서 농가 소득에 도움이 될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됩니다. 그리고 이번에 개발된 종자 건조기를 통해서 날씨랑 상관없이 종자를 안정적으로 대량으로 생산할 수 있는 기술을 개발함으로써 농가에서 건초 수입이나 종자 수입 같은 게 물류에 관련 없이 안정적으로 공급이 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고, 건초 같은 경우에는 36% 정도 저렴하게 사용을 할 수 있게 되어서 농가 수입 증대나 가축 사양에도 비용 절감 효과도 있을 거라고 생각됩니다.